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타타타타타이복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즘 자동차 동호회에서 크게 유행하고 있는 티피이 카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시청 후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많은 브랜드가 있겠지만 쓰리더블유는 전세계 오십여 개국에 티피이 매트를 공급하는 글로벌 카매트 브랜드로 정확한 핏, 프리미엄 디자인, 친환경 소재 사용을 인정받아 아메리카 디자인 어워드 수상을 이뤄낸 브랜드입니다. 순정 매트나 코일 매트는 세차할 때마다 세척이 번거로워 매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어, 먼지 봐. 아, 이거 물로 세척하기도 어렵고 참. 아. 티피이 카매트는 방수 백 퍼센트에 직관적으로 청결 상태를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유지관리 자체가 편해집니다. 저도 오랫동안 코일 매트를 사용해왔는데 이게 장점보다 관리적인 단점이 더 크더라고요. 오늘 투싼 차량에 설치해볼 쓰리더블유 에코라이너 티피이 카매트입니다. 티피이 소재는 고무와 플라스틱의 특성을 모두 가진 소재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신생아 젖병 젖꼭지 있잖아요. 거기에 사용되는 주 원료입니다. 그만큼 친환경 소재라는 것이죠. 쓰리더블유의 카매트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도 티피이 소재입니다. 이게 개봉 전의 패키지인데요. 어, 무슨 티비, 전자제품 박싱처럼 잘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 패키지 윗부분에 이렇게 제품 보증서도 들어있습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에 이렇게 로고가 찍혀있고 이렇게 디자인 문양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일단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어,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그 저가형을 사시면 분명 냄새가 심할 겁니다. 하지만 이 쓰리더블유 매트는 와, 냄새가 전혀 없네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연하고 내구성도 괜찮습니다. 또 소재 특성상 내열성도 좋고 쉽게 말씀드리면 변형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 직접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투싼 차량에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코일 매트입니다. 이 코일 매트가 먼지나 이물질들을 머금고 있는 포집력은 좋은데 일단 세척하기 어렵다는 그런 관리적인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음료나 물 이런 것들을 쏟았을 때 잘 구조상 잘 마르지 않아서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상쾌한 마음으로 새 매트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쓰리디 스캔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마감 처리도 그렇고 차량과의 피팅감, 일체감이 뛰어납니다. 자, 이 부분이 차량 그 순정 고리거든요. 순정 고리랑도 이렇게 잘 맞고 찰떡이네요.
오, 깔끔합니다. 조수석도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순정고리랑도 그렇고 피팅감이 좋습니다. 네, 뒷좌석까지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확실히 더 깔끔하고 어, 고급진 느낌이 있네요. 한번 앉아볼까요? 아, 너무 깨끗해서 맨발로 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매트 자체에 non-skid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바닥면이 미끄럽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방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음료나 물을 흘려도 세척하기 쉽고 위생관리 차원에서도 좋습니다. 이렇게 매트가 만신창이가 됐을 때도 물로 세척해주고, 네, 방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세척해주고 닦아주거나 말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세척이 아주 편하죠. 네, 방금 물 뿌렸는데 건조도 금방 되네요. 건조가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걸레로 바로 닦아주면 세척이 끝납니다. 저도 꼭 하고 싶었던 차량용품이 바로 이 티피이 카매트인데, 아, 이건 차쟁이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혜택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항상 fun driving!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